안녕하세요. 탈렌트 부동산 티비의 탈렌트입니다. 오늘의 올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평창군 용평면 이목정리인데요. 앞에 보이는 야산 오천 평입니다. 먼저 들어오는 도로는 아, 포장도로로서 아, 편리하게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지금 주변은 온통 아, 산이고 또한 향으로서는 남향입니다. 해가 따뜻하게 들어오는 남향이고 바로 앞에 전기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자, 포장도로로 인해서 바로 아, 내 땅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여기서부터 전부 내 땅인데요. 내 땅 바로 옆에는 이렇게 맑은 아, 계곡물이 흘러내리는데, 이 계곡은 아, 손으로 떠먹어도 될 만큼 오염이 없는 그러한 깨끗한 아, 물입니다. 제가 아, 야산이라 그랬는데요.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아, 지금 농사도 어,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짓고 있고 현재 청운농원으로 어, 이렇게 주인장님이 아, 꾸며서 쓰고 있는데요. 자, 이쪽에도 어, 현재 밭으로 쓰고 있는 부분이 있고, 또한 현재 컨테이너를 갖고 놓았는데요. 자, 이쪽에 제가 아, 계곡을 다시 한번 자세히 아, 보여드리면은 아주 수정같이 맑은 아주 계곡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인장님께서 어, 여기다가 아, 집을 지으려고 어, 이렇게 터를 잡아놨는데요. 어, 사실은 아, 정, 남향이기 때문에 해도 하루 종일 아, 들어오는 아주 따뜻한 곳에 아, 위치하고 있는데요. 자, 길도 어, 이렇게 산에 다 나 있습니다. 다, 다 나 있고, 주변은 아, 보시는 바와 같이 내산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는 아, 그런 자연과 더불어 어, 생활할 수 있는 곳인데요. 제가 이렇게 쭉 오다 보니까 이 땅의 용도로는 오토 캠핑장, 아, 기도원, 수련원, 아, 연수원, 전원주택 별장, 요양원 등 아, 다목적 부지로도 어, 가능한 아, 그러한 땅입니다. 자, 내산에 올라가다가 아, 이렇게 쉼터를 만났는데요. 이 쉼터에 아, 우리 주인장님이 계단도 이렇게 에, 전부 다 해놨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맑은 아, 계곡 물소리가 흘러내리는데요. 자, 내산의 계곡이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재가 뛰어노는 아, 그러한 청정 지역입니다. 자, 이쪽으로 계단으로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해놨는데요. 아, 토질도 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토지를 쭉 밟고 있는데 마침 아, 땅이 아주 푹신푹신한 게 꼭 이렇게 그 감촉이 아, 상당히 아주 좋은데요. 자, 그래도 제가 이제 계속 어, 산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아, 여기에 참나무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 버섯 키우기에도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이 표고버섯 키우기에도 상당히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쪽에도 보면은 아, 참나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제가 계속 내 산에 계곡을 좌측 옆에 끼고 올라가는데요. 전반적으로 편한 야산입니다. 아주 보기 드문 아, 그러한 야산인데요. 자, 이쪽으로 어, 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에는 아, 의자가 하나가 있습니다. 아, 주인장님께서 이 의자에 앉아서 명상에 잠기곤 하는데요. 더러 이렇게 기도도 하신다고 합니다. 자, 내 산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아, 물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아, 이렇게 실제 와보면은 아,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적과 꿀이 흐르는 아, 그러한 아, 계곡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산이 굉장히 아주 편안합니다. 자, 그러면은 아, 정리를 해 드리자면은 아, 강원도 어, 평창군 용평면 이목정리인데요. 아, 산입니다. 오천 평이고 매매 대금은 일억 이천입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